논술형 이 번 문제를 한번 보자고요. 보면 얘는 좀 반갑긴 해. 그지? 그러니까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에 대해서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지엑스가 다음을 만족시킨다. 그래서 그때도 내가 설명할 때 이렇게 하지 않냐. 삼 차인데 어, 곱했더니 차수가 주네. 그러니까 뭐다? 분수함수겠네. 자, 그 다음 뭐야? 지 영이 이가 되는 거네. 에프 일이 자연수였을 때 지 일 값의 최대 최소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지엑스가 필요하겠다라는 거고, 요게 되게 칭찬을 많이 받았던 수능 기출 문제였던 게 뭐라고 했다? 문구 단어 하나하나가 다 조건이었던 게 첫 번째 문제 중에 하나였다라고 얘기를 했었죠. 그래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. 마무리를. 자, 그래서 얘는 일단은 다 신경 써야 돼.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라는 것도 신경 써야 되고, 그 다음에 지엑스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것도 신경 써야 되는 거고, 그치? 자, 그 다음에 어, 요 두 개 곱한 게 이렇게 차수가 줄었으니까 분수 꼬라지라는 생각도 했을 거고, 그러니까 딱 보자마자 어차피 지엑스 위주로 가야 될 것 같으니까 지엑스는 에프엑스분의 x의 x 플러스 이다라는 느낌이 일단 왔고, 그 다음 지 영이 이라는 게 좀 중요한 게 지 영이 영이 아니야. 요 식에다가 영을 넣어보는 거야. 그러면 에프 영에다가 지 영을 곱한 게 이 값이 영이잖아. 근데 얘는 이라며. 그럼 얘가 영이 돼야 되겠네. 에프 영은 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지. 그래서 에프 영이 영이니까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계수가 삼 차라고 얘기했으니 엑스 세제곱에 에이엑스 제곱에 비엑스로 넘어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겠지. 됐죠? 자, 그 다음 실제로 지 영 값이 이라고 얘기했으니까 그렇게 맞춰 보도록 하자고요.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? 지엑스는 x에 x 플러스 이니까 요거 x로 묶을 수 있잖아. x로 묶으면 x제곱에 에이엑스에 플러스 b가 되잖니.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지? 그래서 문제에서 뭐다? 지 영 값이 이라고 했어요. 지 영 값이 이래요. 여기 영 넣으면 이거든. 영 넣으면 b. b분의 이가 이래요. b의 값은 얼마? 일이라는 게 나왔지. 그지? b는 얼마? 일이라는 게 나왔어. b는 일이었어. 됐지? 그 다음에 최대 최소값 구하라는 걸로 봐서 a 값은 범위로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겠지. 그지? 자, 에프 일 값이 자연수일 때 다음 값을 알아보라고 했고, 하나가 더 나와야 돼. 실수 전체 집합에 대해서 연속인 함수라고 했으니까 지엑스가 뭐야? 분수함수거든. 실수 전체에 대해서 연속이라고 얘기했잖아. 분모가 영이 되지 않는다라는 걸 꼭 알고 계셔야지. 그래서 방금 b가 일 나왔으니까 일이라 생각하고 얘가 영이 안 되는 거니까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아야 돼. 같아도 안 되고 그냥 작아야 돼. 그래서 a의 제곱 빼기 사가 그냥 영보다 작아야 돼. A 값이 마이너스 이에서 이 사이다 라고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거든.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이용 안 한 게 뭐 있어? 에프 일이 자연수일 때 이런 말이 나왔잖아. 에프 일을 한번 써봐야지. 에프 일이라는 것이 일 플러스 a 플러스 일이 된 거지. 그지? 그러니까 이 플러스 a지. 얘가 자연수래. 이 플러스 a가 자연수. 오, 나 지금 a 값의 범위가 나왔는데, 그지? 이 플러스 a가 자연수래. a는 뭐다? 마이너스 이보다 크면 안 되, 마이너스 이보다 그냥 더 커야 되겠다. 그지? a가 더해주면 영보다 큰 게 자연수라고 했으니까. 오케이? 그렇게 된 거고, 문제에서 이제 뭐 하래? 지 일 값의 최대 최소 값을 구하라. 이렇게 나왔잖아. 지 일은 다 약분되고 얘 남았잖아. 삼. 여기 일 넣으면 삼이고 이 더하기 a 이렇게 된 거잖아. 요 놈의 최대 최소 값을 구하라고 얘기했거든. 자, 우리는 a 플러스 이 얘가 뭐만 되면 되는 거야? 자연수만 되면 되는 거야. 얘는 뭐야? 마이너스 이보다 큰 정수가 되면 되는 거지. A가 얼마 들어가면? 마이너스 일 들어가도 괜찮아요. 그렇지? 결정한 거. A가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면 자연수잖아. 최대값 삼이 되지. 됐죠? 그럼 제일 큰 게 일 들어갔을 때 아닐까? 그죠? 여기에 일 넣어요. 그럼 일인 거예요. 최소값은 얼마? 일인 거예요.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지. 됐죠? 그래서 이거는 전에 봤던 그 <clears throat> 수능 기출문제 프린트에서 나온 문제랑 똑같다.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됐죠? 자, 이제.